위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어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 만 명이 넘어서 질문과 답변 관련해서 커뮤니티에 이제 글을 남겼어요. 그랬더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댓글을 보면서 Q and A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질문, 위버님 사시는 곳은 어디인가요? 저는 경기도 성남시 살고 있어요. 공질티비님께서 어, 백 명대부터 봐주셨대. Thank you. 프레디로 유명해지셔야겠네요. 앞으로도 더 재밌게 해주세요. 궁금한 게 있는데 프레디를 한 계기가 있나요? 공포게임을 자주 했지만 내가 프레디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할지 몰랐어요. 솔직하게. 돌다 돌다 돌다가 프레디를 하게 되었는데 결정적인 이유가 캔디의 버거가게. 제가 원래는 새로운 공포게임이 나오면 무조건 다 했어요. 스팀에서 나오던 아니면 그 외국 게임 사이트에서 나오던 콘솔로 나오던 그냥 공포게임이랑 공포게임이랑 다 했는데 뭔가 내가 하루에 할 수 있는 영상은 제한돼 있고 해야 될 거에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마음만 급하고 재미도 떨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그렇게 흐르다가 캔디의 버거가게도 새로 나왔어요. 그냥 새로 나온 공포게임 중에 하나였어. 캔디의 버거가게도. 근데 그 캔디의 버거가게가 어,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캔디의 버거가게를 하는데 아, 생각보다 재밌어요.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내 개인적으로도 재밌었고 또 숨어있는 스토리도 있었고 또 숨어있는 Easter egg도 있는 거야. 그리고 게임 자체의 퀄리티도 괜찮았어요. 팬게임인데. 그래서 이게 재미있고 반응도 좋아서 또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도 하면서 프레디 피자가게 정품 게임도 잠깐씩 섞기도 하면서 프레디의 피자가게 관련된 게임들이 어마무시하게 많더라고. 스토리도 많고 캐릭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빠지게 되고 또 제가 빠지면서 이제 플레이를 한 것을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그렇게 이렇게 윈윈 돼서 구독자가 한 이천에서 삼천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머물렀었는데 갑자기 한 칠천 명 이상이 확 늘었던 거죠. 앞으로도 프레디 피자가게 관련된 게 할 게 많이 남았어요. 프레디 팬게임도 많고 아직 정식 게임도 아직 일 탄부터 정확하게는 또 하지 않았잖아요. 좀 사 탄도 아직 마무리가 안 된 상태고 그래서 정품도 섞어가면서 또 새로운 팬게임도 해가면서 프레디 에이알도 나왔죠. 모바일. 조만간 한국에도 정식 출시될 텐데 이제 그때 그때도 한번 다시 또 해, 해볼 거고요. 프레디나 프레디 팬게임 관련된 비중이 조금 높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팔십 퍼센트 이상. 그 외에 이제 뭐 발디의 수학선생, 그래니, 그리고 슬렌더토비, 밴디와 잉크기계 이런 캐릭터성이 있는 공포게임을 위주로 해볼 생각이에요. 앞으로. 위바님 벌써 만 명이 되셨다니 축하드려요. 앞으로 백만 명까지 갑시다. 백만 가자! 위바님은 나중에 공포게임 말고 다른 장르의 게임 해보실 생각이 있나요? 일단 지금까지는 공포게임을 좀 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컨셉 자체가 검잖아요? <laughs> 거무튀튀하잖아? 제 로고도 보면 블랙 바탕에 형광 녹색이고 그나마 위에 있는 배경은 좀 밝게 내가 일부러 한 거예요. 원래는 검은색으로 하려 했는데 너무 또 무서운 것 같아서 <laughs> 너무 무서운 것 같아서 그냥 밝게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블레이드 위버 하면 느껴지는 게 약간 공포게임, 그리고 블랙, 형광 녹색, 쌍칼, 그리고 프레디 피자 가게 뭐 이렇게 인식이 되게끔 조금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컨텐츠를 확 늘릴 계획은 없고 일단 여기에 집중을 좀 하다가 기회가 되면 다른 컨텐츠도 한번 생각을 할 보고는 있어요. 만명 축하드립니다. 아홉 명일 때부터 봤는데 벌써 만명이라니 저는 언제 만명 갈까요? <laughs> 아홉 명일 때부터 봤다고요? 오, 정말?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나이는 쉿, 생각보다 많단다 얘들아. <laughs> 프레디 외에도 다른 공포게임도 하실 건가요? 일단 프레디 기준으로 잡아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캐릭터성 있는 공포게임을 좀 해볼 생각이에요. 위버님 구천 명일 때부터 봤는데 꿀잼이에요. 오래오래 해주세요. 이천이십 년 흥하세요. 흥하자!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제가 사업을 했었어요. 의류 사업을 했었는데 예, 망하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고난의 시간이 좀 길었어요. 길, 길었는데 내가 어느 정도 게임도 좀 좋아하고 뭐 영상도 그냥 기본 다루고 뭐 포토샵도 뭐 기본 다루고 또 아이티 관련된 디자인 회사도 한 오, 육 년 다녔었거든요. 사업하기 전에 내가 할 수 있는, 지금 당장 사업을 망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본금도 이렇게 적고 해서 앞으로 유튜브는 무조건 뜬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판단을 내려서 여기는 무조건 어떻게든 발은 들여놔야 된다. 그 생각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이렇게 모아보니까 이렇게 게임 쪽으로 가는 게 지속력도 있고 자본금도 많이 안 들고 게임 쪽으로 발을 들여놓던 거죠. 유튜브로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이제 공포 게임을 위주로 하게 된 이유는 일단 내가 평상시에 즐기는 게임은 공포 게임을 안 즐겨요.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공포 게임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시청자분들이 그나마 공포 게임을 할 때 좀 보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공포 게임을 더 파게 됐고 또 많이 유명해진 사람들도 공포 게임을 하시면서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나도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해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힘든 시간이 좀 길었죠. 지금도 힘든 시기고 아직도 많이 나가야 되는데 아주 아주 힘든 시기가 한 되게 오랫동안 있었어요. 한 일, 이 년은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공포게임 자체가 좀 우울하고 무섭고 하다 보니까 나도 혼자인데 <laughs> 혼자 무서운 걸 하니까 어우 정말 우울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스타일이나 성격을 좀 바꿔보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유튜브를 누구나 한 번씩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돼요. 아 내가 정말 이것밖에 안 됐구나 또 느끼게 되고, 아 내가 정말 이렇게 했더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구나 또 느끼게 되고, 단순히 게임만 하고 뭐 그냥 즐겁게 게임하고 끝나고 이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오늘 영상 올라가면 내일은 또 뭐 해야 될, 뭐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잘할까, 어떻게 해야지 구독자분을 실망시키지 않을까, 이 고민이 하루 종일 머리에서 떠나지가 않아. 계속 점점 해야 할 일은 많고 집중해야 될 거는 많고, 완성된 영상은 솔직히 나도 좀 아, 이 영상은 정말 잘 만들었다, 대박 이렇게 느껴봤던 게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부족해. 항상 얼른 자리를 잡아서 뭐 팀을 좀 구해서 편집이라든지 기획이라든지 뭐 이런 팀을 좀 구해서 좀 전문성 있게 해보고 싶은 게 꿈이에요. 일단 앞으로의 계획은 좀 전문성 있는 유튜버가 좀 되고 싶어요. 브이로그 할 생각은 있나요? 브이로그를 가끔 올린 적이 있어요. 아주 가끔. <laughs> 고양이 밥 주는 거라든지 <laughs> 뭐 커피숍을 갔다든지 약간 이런 거 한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반응이 좋지도 않았고 뭐 그때는 뭐 또 구독자가 적었으니까요. 반응도 좋지 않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은 어설프게 다른 거를 늘리는 것보다는 지금에 좀 더 집중하고 전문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아직은 다른 거를 할 레벨은 아닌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위버님 이거 팬 아트인가요? 네, 이거 팬 아트예요. 팬 아트고 이거 이후로 또 여러분들이 보내주셨어요. 마지막에 한번 또 팬 아트 보기로 할게요. 프레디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팬입니다. 수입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직은 구독 만달이라 <laughs> 수익은 솔직히 어, 말씀드리기 민망할 정도로 적은 수준이에요. 솔직히. 네. 대부분 이 정도 수익이라면 대부분 못 버티고 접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내가 공을 들여서 했는데 그에 대한 대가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아마 유튜브를 접게 될 거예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재능이 별로 없어요. 재능은 없는데 딱 하나 있어. 딱 하나 남들보다 낫다고 해야 되나? 남들만큼은 한다고 해야 되나? 일단 끈기. 일단 끈기랑 인내, 그 두 가지는 항상 기본 베이스로 저는 항상 깔고 있고, 어떻게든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또 열정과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는 타입이에요, 제가. 그래서 지금 안 된다고 포기하거나 그러지 않고 항상 멀리 좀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할 때도 당장 안 될 건 알고 있었어요. 한 일, 이 년 고생할 거 알고 있었고, 지금도 아직은 고생 단계고, 그리고 나중에 좀 뭐 구독자가 뭐 십만이든 백만이든 그래도 아마 고생을 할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보니까 구독자가 늘든 조회수가 늘든 조회수가 안 나오든 내가 하는 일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은 변함이 없는 것 같아. 오히려 구독자가 늘어날수록 더 고생을 할 것 같아요. 더 많은 분들을 만족시켜 드려야 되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요즘에. 이 패턴이 몸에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늘상 하던 대로 잘하려고 억지 텐션을 올린다든지 또 아니면 너무 또 처진다든지 그러지 않고 그냥 어느 정도 그냥 밸런스를 잡고 쭉 이어가는 게 나도 편하고 보는 사람도 편하고, 네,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질문하는 것에 알맞는 유튜브를 찾으세요. 힌트, 잘생긴 유튜브, 귀여운 유튜브는? 네, 아무런 답변이 아무도 없네요. 네. <laughs> 질문을 했는데 답변이 없어. 내가 답변할까? 나야? <laughs> 나일까? <laughs> 그랬으면 그랬으면 좋겠네. <laughs> 질문 들어갈게요. 모바일 게임 하실 건가요? 네, 모바일도 할 거예요. 네, 모바일도 저는 모바일, 피씨, 뭐 콘솔 가리지 않고 일단 내가 하기에도 괜찮고 볼 때도 괜찮은 거, 그런 위주의 이제 공포 게임 같은 거 있으면 해볼 예정입니다. 가장 재미있는 게임은 무엇인가요? 예전부터 내가 공포 게임을 하면서 재밌다고는 <laughs> 느껴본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쫄리고 무서운 느낌? 그리고 가장 재밌었던 거는 그냥 최근에 그 프레디 피자 가게 헬프 원티드, 그게 좀 재밌었어요. 가장 최근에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 무서운데도 좀 재미가 있었어요. 좀 아기자기한 맛도 있고 귀여운 맛도 있어서 캔디의 버거 가게도 재밌게 했었고요. 다른 콘텐츠 찍을 생각 있나요? 계획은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아직은 레벨이 아니에요. 자리를 잡아야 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다른 콘텐츠를 어설프게 할 바에는 안 하고, 하게 된다면 좀 제대로 팀을 구성해서 예를 들면 뭐 프레디 피자 가게 꽁트라든지 재밌게 무섭게 볼 수 있는 뭐 그런 꽁트나 드라마 뭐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합니다. 다른 컨텐츠를 한다면. 위대하신 위바님 부탁이 있습니다. 프레디 특별 배달 에이알 그거 폭시 잡는 거 좀 알려주세요. 어, 에이알 관련돼서 한번 모든 animatronics를 잡는 컨텐츠는 한번 해볼 생각이 있어요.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laughs> 모바일 게임이 단점이 하나 뭐냐면 돈이 들어가요. 꾸준히 뭐 쌓아도 되긴, 꾸준히 플레이하면서 쌓아가는 코인이 있는가 반면 돈이 아니면 보여드릴 컨텐츠가 없는 게 있어. <laughs> 그래서 모바일은 돈이 좀 많이 들어가서 어쨌든 animatronics 기본적인 거 한번 잡아보는 거랑 또 이제 업데이트 되는 거 알려주는 거, 그런 식으로 프레디 에이알은 새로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만들 예정이에요. 진홍님 축하드려요. 초기 구독자. 이분은 거의 뭐 제 정말 옛날에 댓글 하나 달릴 때도 어, 댓글을 달아주셨던, 꾸준히 <laughs> 달아주셨던 분이에요. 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블레이드 위바님은 왜 항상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거죠? 그리고 왜 장갑을 끼고 있는 거예요? 바깥에서 나가는 컨텐츠 한번 해주세요. 지금은 이제 오늘은 또 새해라고 니트를 입었는데, 내가 예전에 게임을 할 때 항상 검은 옷을 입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은 일부러 그런 거예요. 그 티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 아니고 티, 검은 티 두 장 있어. <laughs> 두 장으로 바꿔가면서 입고 하고 있는데요. 잘 보이려고 옷에 신경 쓰고 뭐 머리 신경 쓰고 그런 거보다 그냥 컨셉에 맞게 그냥 검은색을 입고 게임에 좀 더 집중하고 컨텐츠를 좀 더 조금이라도 완성도 있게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옷을 또 신경 쓰게 되면 또 계속 바꿔줘서 입어야 되고 또 패션에 신경 써야 되고, 일단 제 자체가 패션 유튜버는 아니니까 그거보다 게임 유튜버니까 게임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그냥 검은색 티셔츠를 입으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는 아니고 두 개, 세 개를 잘 돌려가면서 <laughs> 열심히 빨아서 냄새 안 나게 입고 합니다. <laughs> 장갑은 왜 끼고 하는 거예요? 이거요? 이거? 이거 왜 하냐면 이건 구독자 십만 되면 알려줄까? 십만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밖에 나가서 컨텐츠 한번 해주세요. 바깥에 나가는 컨텐츠도 하고 싶어요. 근데 그러려면 뭔가 따라다니는 사람도 한 명 있어야 되고 뭔가 이렇게 파이가 커지더라고요. 신경 쓸 게 많아져요. 왜? 야외 촬영이 야외 촬영이 신경 쓸 게 많아져서 저도 여러 번 도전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그 시간에 그냥 게임에 좀 더 투자하자. 일단 게임으로 자리를 잡자. 스스로 조금 욕심을 좀 내려놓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와, 왔던 것 같아요. 제일 재미있었던 공포게임 장면은 어떤 장면인가요? 무서웠던 거. 이거는 제가 레지던트 이블이라고 있어요. 그 브이알 게임, 브이알 레지던트 이블이 있었는데 진짜 무서운 귀신 같은 할머니가 진짜 칼을 들고 막, 막 찔러. 그건 진짜 놀랐어요. 그거는 그거는 내가 하면서도 진짜 등에 땀이 막 흥건할 정도로 무서웠었어요. 그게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 레지던트 이블 그 브이알. 위바님, 저는 항상 빠짐없이 챙겨보는 구독자인데요. 큐 앤 에이. 블레이드 위버는 무슨 뜻인가요? 블레이드 위버라는 뜻이 옛날에 제가 알피지 게임을 했을 때 그 직업 중에 하나였어요. 되게 특이한 직업이었어요. 그때 아무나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니었고 독특한 직업이었는데 쉽게 말하면 장인이란 뜻이야. 칼, 블레이드가 칼이란 뜻이잖아요. 칼에 위버가 약간 장인이란 뜻을 갖고 있어서 칼을 잘 다루는 어, 장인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게임 유튜버고 로고도 어, 쌍칼이잖아요. 그래서 블레이드라는 이름을 붙인 거고, 게임 유튜버로서 장인이 되자, 쉽게 쉽게 그냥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잘해보자 라는 뜻으로 어, 지었어요. 위아 위버님, 전 최근에 구독해서 위버님을 재미있게 시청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프레디를 좋아해서 이것저것 검색하다가 꿀잼 채널을 발견해서 너무 기쁘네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방송 부탁해요. 신방 가지야 가지야. 작년부터 꾸준히 시청하고 있어요. 욕도 안 하시고 좋아요. 실제적으로도 욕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근데 대부분 텐션이 올라가다 보면 욕이라든지 아니면 비속어가 딱 나와줘야 이게 빵 터지는 그런 재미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내가 비속어를 좀 참다 보니까 <laughs> 텐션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요즘에 비속어를 조금 늘려고 노력을 해요. 재미를 위해서. 가장 편한 게 내 스타일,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하는 거고 그걸 그냥 편하게 봐주시면 되는 거고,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블레이드 위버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하트 뿅 뿅뿅. 어, 처음에 프레디 피자 가게 보려고 왔다가 구독자 이십만 명인 줄 알았음. <laughs> 칭찬인 거죠? 아홉 명일 때부터 봤대요. <laughs> 나이는 어떻게 쉿? 쉿? 프레디의 다른 공포게임도 하시나요? 많이 했었어요. 공포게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정말 많이 했어요. <laughs> 모바일 공포게임도 하시나요? 할 예정이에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아까도 말씀드렸고요. 여자친구 있나요? 없어요. 탈모 있나요? <laughs> 탈모 있었어. 탈모 있었는데 내가 피부과를 갔더니 탈모가 진행되고 있대. 그래서 피부과에서 치료받고 처방받고 꾸준히 탈모 관련된 음식이라든지 관리를 해서 지금 이 나이 먹도록 더 이상의 탈모는 안 일어나고 있어요. 이봐요. 이 정도면 머리숱 굉장히 많죠. 이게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탈모가 일어난다. 머리는 빠지고 난 다음엔 절대 안 나. 빠지고 난 다음에 안 나. 있을 때 관리해야 돼요. 있을 때. 나는 머리 있을 때 관리가, 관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탈모를 막았어요. 일단 탈모가 가장 빨리 진행되는 게 원래 암이라는 병도 젊었을 때 벌리, 걸리면 빨리 전이돼서 금방 죽는다 그러잖아요. 나이가 좀 있으면 좀 천천히 전이되고, 탈모도 마찬가지예요. 젊을 때 탈모가 일어나면 금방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십 대 초반인 친구들이 탈모 걸리면 막 스물다섯 살밖에 안 됐는데 막 진짜 완전 다 까지고 이러잖아요. 그게 그 기간만 막으면 돼요. 그 기간만 막으면 서른 넘고 사십 넘으면 진행이 돼도 천천히 진행되거나 거의 미미해서 약간만 관리해줘도 그냥 막아줘. 이십 대 그 혈기 왕성할 때 막아줘야 돼요. 그때 이제 처방을 잘 받아서 그때 탈모를 막으면 더 이상의 이제 탈모는 진행이 안 된다는 거. 두피가 살아있을 때 관리를 해야 됩니다. 나 탈모 유튜버 할까? <laughs> 할 말 많은데 탈모 관련된 거. 일단 나는 탈모를 어, 막은 케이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머리숱 적다는 얘기 안 들어요. 오히려 웬만한 사람들보다 머리숱이 많은 편이에요. 오히려 저는 그 각오로 노력을 했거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내가 인내력과 끈기 하나는 다른 못지않다고 했잖아요. 탈모도 정말 인내와 끈기의 싸움이에요. 매일매일 관리해야 돼요. 매일매일. 오 년에서 한 육 년 정도 가장 심하게 탈모가 일어날 그 혈기 완성할 나이에 막으면 더 이상의 진행은 굉장히 더디거나 조금만 관리해도 막는다는 거. 샴푸만 잘 써도 이제 나중에는 샴푸만 잘 써도 탈모가 안 일어나요. 꾸준히 해야 돼요. 꾸준히. 매일. 정말 매일매일 머리에 바르고 몸에 좋은 거 먹고 그러지 않고서는 탈모는 무조건 막을 수가 없다는 거. 자, 탈모 얘기로 끝났네. 이제 다른 얘기는 다 이제 비슷한 얘기고요. 탈모 얘기로 <laughs> 끝났어요. 게임 영상, 아 이제 그거 봐야지. 팬 아트. 나한테 가장 처음으로 어, 팬 아트를 보내줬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처음이다 보니까 좀 감회가 좀 새롭더라고요. 내가 이제 캔디의 버거 가게랑 졸리를 할 때 주로 봤었나 봐요. 이렇게 내 얼굴도 그려주고 컨셉 자체가 검은 티셔츠에 <laughs> 녹색이니까 이렇게 녹색 살려서 이렇게 그려주셨어. 고마워요. 귀엽죠? 네, 캔디랑 졸리를 좋아하는 팬이었어요. 두 번째 팬 아트 볼게요. 어, 미세한 먼지분이 보내주셨고요. 어, 이게 난가봐. 그리고 프레디가 프레디, 보니, 치카가 어, 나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놀래키려고. 귀엽게 잘 그렸죠. 어, 성균님이 보내주신 건데 항상 내가 위야 하고 시작하죠. 위야 이거 소리고 손에 장갑 끼고 있으니까 또 장갑 그린 거고 <laughs> 가슴에 어, 쌍칼. 내가 어차피 검은색 티셔츠를 입을 거면 나중에 내 이 로고를 여기 아이언맨처럼 딱 해가지고 그 티셔츠를 입, 입고 계속 방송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구독자분들한테 티셔츠도 좀 선물도 좀 해주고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프레디가 날 견딜, 견딜 수 있어? 못 견뎌. 무섭다고. 그런 거, 그런 느낌으로. 마우스도 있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휴료라는 분이 보내신 거예요. 오, 어, 뭔가 청순한 이미지인데 어, 머리도 이렇게 하고 헤드셋에 딱 잡고 있고 여기에 쌍칼이 있고 위야 하는 거. 내 컨셉에 맞게 블랙에 녹색. 고마워요. 예쁘네. 그리고 이백 원님이 보내주신 거. 어, 내 로고가 딱 안경 쓰고 총 들고 있어. 넌 죽었어. 프레디가 살려주세요. 구독하세요. <laughs> 귀엽네요. 잘 만들었네. 고마워요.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팬 아트 보내주신 거에 제가 이렇게 팬레터라고 해서 어, 여기다 이렇게 모아놓고 있으니까요. 보내주실 분들 얼마든지 보내주시고 뭐 또 하고 싶은 얘기 뭐 게임 신청도 보내주시면 되고 다 읽어보고 있으니까요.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 년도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하는 일 다 잘 되길 바랄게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위바.